짜잔! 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POTV 축구 해설위원 송영주입니다. 오늘의 해외 축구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 네이버티비, 카카오티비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 아프리카티비, 피피라이브에서도 브이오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 제가 여섯 경기 예상을 했는데 네 경기 맞췄습니다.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또다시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섯 경기 다 맞추신 분은 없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은 웅아버님께서 여섯 경기를 모두 맞추셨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이분? 푸마 라리가 오 볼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마 라리가 오 볼 주인이 되기 위해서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야 되겠죠? 끝까지 함께 합시다. 자, 그러면 라리가 삼십사 라운드 여섯 경기를 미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리가 삼십사 라운드 최고의 빅매치는 비야레알과 바르셀로나의 대결입니다. 바르셀로나 이번에 원정에서 승리를 거둘 수 있을까요? 또 한 번 믿어볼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비야레알 너무 좋습니다. 비야레알이 현재 이일날 녹화를 하고 있는데 라리가 육 위까지 순위를 향상시켰습니다. 리그 중단 전에 세 경기 모두 패배했거든요. 근데 리그 재개 이후에 여섯 경기에서 오 승 일 무예요. 어마어마하게 잘 나가고 있죠. 그 이유는 워낙에 공격력이 좋은데 수비까지 지금은 탄탄합니다. 공격 쪽에서는 제라드 모레노가 최근 네 경기 네 골입니다. 무섭습니다. 그리고 파코 알카세르도 최근 세 경기에서 두 골을 넣고 있습니다. 이 두 명의 선수가 해결사 역할을 하고 있죠. 라울 알비올 중심의 포백이 단단한 가운데 비센테 이보라가 포백 앞쪽에서 일 차 수비 저지선 역할을 너무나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 제 힘을 발휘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근데 바르셀로나 최근 분위기 너무 안 좋죠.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으로 무승부를 기록했어요. 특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전 피케이를 내주면서 결국 무승부를 기록했거든요. 메시가 대기록을 세웠다 할지라도 수비가 뒷받침이 안 되면 바르셀로나는 계속해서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리그 중단 전에도 원정에서 안 좋았는데 리그 재개 다음에도 원정에서 안 좋습니다. 그래서 비야레알 원정에서도 제 힘을 발휘할지 의문입니다. 여기에 키케 세티엔 감독 팀 내부 불화설에 휘말려 있는 상태죠. 세티엔 감독이 선수단을 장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아르투르와 피아니치 딜 때문에 선수들이 불만이 쌓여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시는 수석 코치를 무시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루이스 수아레스는 경기 끝난 다음에 야 이거 스태프들의 전술적인 문제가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식의 약간 불만 섞인 그런 뉘앙스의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비야레알 원정에서 고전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저는 바르셀로나를 다시 한번 믿어볼랍니다. 웅아버님, 저는 믿어볼랍니다. 왜냐하면은 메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비야레알을 상대로 최근 바르셀로나가 육 연승을 달리고 있거든요. 그 점을 고려했을 때 바르셀로나가 벼랑 끝에 몰려 있어서 비야레알을 상대로 힘을 발휘하지 않을까? 이번에도 한번 바르셀로나를 믿어볼랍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못 맞히게 된다면 다시는 바르셀로나 원정 믿지 않을랍니다.
다음 경기는 셀타비고와 베티스의 경기입니다. 셀타비고, 야, 완전히 부활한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스카르 가르시아 감독이 이 년 재계약에 성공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경기 직전 경기 마요르카 경기에서 일 대 오 대패를 당했습니다. 그만큼 수비가 여전히 불안하다는 거겠죠. 하지만 공격은 아스파스가 있습니다. 와, 셀타비고의 레전드죠, 아스파스. 최근 네 경기 연속골입니다. 힘을 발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베티스 분위기 안 좋죠. 감독 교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도 패배를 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난 비야레알전에서 나빌 페키르가 퇴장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 경기 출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모로 베티스에게는 안 좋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셀타비고가 홈에서 베티스를 상대로 좀 고전하더라도 승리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라나다와 발렌시아의 경기. 그라나다는 부진에서 어느 정도 탈출을 했습니다. 리그 재개 이후에 좀 폼이 안 좋았죠. 그리고 최근 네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다가 알라베스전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를 바꾸는 데는 성공을 했거든요. 물론 수비는 여전히 불안한 면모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도 기복이 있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라나다는 홈에서는 강하기 때문에 나름대로 제 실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이고, 발렌시아 안 좋습니다. 네, 살라데스 감독 경질됐죠. 또다시 보로 임시 감독이 왔는데 보로 임시 감독 이번에 발렌시아 여섯 번째 이끄는 겁니다. 그런데 발렌시아 입장에서는 폼이 너무 떨어졌기 때문에 보로 감독이 온다 할지라도 이것을 탈바꿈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폼이 갑자기 상승될 것 같진 않아요. 그 점을 고려했을 때에는 그라나다가 발렌시아를 괴롭히면서 승점 삼 점을 획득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다음 경기는 빌바오와 레알마드리드의 경기입니다. 사실 삼십사 라운드 최고의 빅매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빌바오 경기를 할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있죠. 홈 깡패다. 그런데 이번에는 홈에서 레알마드리드를 상대합니다. 레알마드리드 어마어마하게 무섭습니다. 최근 오 연승을 달리고 있거든요. 리그 재개 이후에 오 연승입니다. 레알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아자르가 약간 기복이 있는 모습이에요. 하지만은 벤제마가, 갓제마가, 킹제마가, 빅제마가 미친 듯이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아, 지난 경기 힐킥 보고 제가 어마어마하게 놀랐거든요. 자, 레알마드리드는 빌바오 원정에서 제 힘을 발휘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빌바오는 해결사가 없는 게 문제입니다. 하지만 라울 가르시아가 또다시 골을 넣고 있고 이냐키 윌리엄스, 무니아인을 이끄는 이 공격은 여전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저는 레알마드리드가 이 경기는 고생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빌바오 애들이 가만히 놔두겠어? 막 까고 다니겠지? 그러다 보면은 이 경기는 굉장히 거친 경기가 되면서 무승부로 끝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레반테와 소시에다드 경기. 소시에다드가 리그 재개 이후에 너무 안 좋아요. 그러니까 리그 중단과 재개, 이 여파를 가장 크게 받은 팀이 저는 소시에다드라고 생각합니다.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에는 리그 재개 이후에 다섯 경기를 친 동안 일 무 사 패입니다. 물론 이제 삼십삼 라운드 에스파뇰전에서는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을 하지만 그 경기마저 놓친다면은 리그 재개 이후에 쭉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순위가 계속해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물론 공격은 여전히 날카로운 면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지금은 득점력이 뛰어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전반기의 수비적인 문제가 그대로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시에다드가 레반테 원정에서는 고생할 것 같아요. 레반테는 끈적끈적한 팀이거든요. 무승부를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입니다. 세비야와 에이바르의 경기입니다. 세비야 점유율을 높이면서 상대를 점점점 괴롭히는 팀이죠. 그러면서도 수비의 안정감을 유지하고 있고, 물론 이제 해결사가 없다는 문제가 있는데 루크 도용이라든가 오캄포스, 엔 네시리 이런 선수들이 나름대로 영향가 있는 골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패 기록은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는데 무승부가 좀 많은 게 좀 아쉽죠. 근데 에이바르 같은 경우에는 압박의 팀이죠. 라인을 올려서 전방부터 압박하는, 근데 그 압박이 실패하면 뒷공간 그냥 광야처럼 넓죠. 그래서 실점이 많은 그런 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비야가 전체적으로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면서 경기를 주도하되 에이바르가 압박한 그 뒷공간을 뛰어난 패스 능력을 갖고 있는 미드필더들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비야가 좀 고전할지라도 에이바르를 제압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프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여러분 생각보다 제 벽이 높지가 않습니다. 지난 두 차례 오축 승부 예측 모두 다 이 푸마 라리가 오포를 가져가셨습니다. 도전하세요. 어떻게 도전하느냐? 오늘의 축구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제가 예측한 여섯 경기 나름대로 예측해서 올려주세요. 그러면 저보다 더 많이 맞추신 분 한 분을 뽑아서 푸마 라리가 오호뽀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이 네 가지 풀코스로 쫙 해주신 다음에 어? 시간 금방 간다. 심심할 때마다 오축 승부 예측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축 승부 예측은 오늘 해외 축구 앱에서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주 라리가 삼십육 라운드 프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